이렇게 된 밤이 참 맛있잖아요. 여기 에어프라이어에다가 이렇게 밤을 한번 구운 걸 연습을 시켜 드릴게요. 보여드릴게요. 자, 고개를 숙여 보아라. 숙이거라. 이렇게 된 밤. 우리가 보통 밤을 구울거나 뭐 할 때 여기 중간에 눈인데 하잖아요. 눈 상처 주지 말고요. 여기 지금 냄비 받침인데 냄비 받침에다 밤을 놓고 옆에다가 그냥 칼로 칼집만 주면 돼요. 에어프라이어에다가 밤이 엄청 자라요. 이거는 했나? 또 볼게요. 밤을 이만큼 할게요. 이만큼. 되게 잘죠, 밤이. 얼마나 작은가 하면은 병뚜껑 보여드릴게요. 병뚜껑에 겨우 들어가는 밤. 그러면 이거는 쏙 들어가잖아, 그죠? 엄청 작은 밤인데 이 밤을 갖다가 놓고 여기다가 놓고 그냥 이렇게 해도 되는데 칼로 이렇게 하면 힘이 들더라고요. 이렇게 탁 놓으니까 힘이 안 들어요. 식탁에 이렇게 놓고 또 놓고 왁! 얘는 이렇게 놔야죠. 안 됐네. 너무 작아져. 너무 작아. 너무 작아. 얘는 얼마나 작은가죠? 이렇게 작잖아요. 얘는 안 되네. 끝으로 살짝 하고 밤을 넣고 밤을 어디야 소금물에 하룻밤 담그라 그기도 하고 또 뜨거운 물에 팔팔 끓는 물에 10초에서 13초 딱 데우라 하기도 하고. 근데 이거 오늘 주워 오면은 내일 가면은 이미 거의 반은 벌레가 왔다 갔다 해요. 제가 고추에다가도 제가 안 하잖아요. 그 뭐라고 하냐 그거. 게을러 갖고 약을 못 치잖아요. 그러면은 제 고추 받으신 분들이 그래요.
식탁에 저녁에 놔뒀는데 아침에 가니까는 큰 벌레 한 마리 나온대요. 아이고, 우리 왕건이가 왜 거기 갔대? 우리 밭에서 일을 해야 되는데 이랬는데, 밤도 그래요. 산에선 바늘바늘한 게 이쁘잖아, 그죠? 근데 집에 오면은 이미 그때부터 벌레들이 그 표피에다 벌레가 있나 봐요. 거기 끝에 요렇게 지도 같은 게 그려져 있잖아, 그죠? 요렇게 하고 또 하나, 둘, 셋. 이거 남비 받침이에요. 지형지물을 많이 잘 이용해요, 저는. 이걸 만약에 손으로 요렇게 하면은 아우 힘들어. 괜히 그러다 손 다쳐. 이렇게 아주 안전하게 딱 놓고 착. 너무 잘한다. 어쨌든 우리 친구들이 그러잖아. 너는 머리는 좋은데 근데 잔머리, 아 그러지 말고 차라리 잔대가리라 해라 이러는데, 아니 일을 편하게 하면 되지. 뭐 잔머리 굵은 머리 따로 있나요, 그죠? 칼도 이렇게 잡으면요 힘을 못 써요. 요렇게 잡아야 힘을 쓰는데, 여기는 또 딱딱하잖아요. 그리고 여기 눈인데 눈을 상처 안 주려고요. 탁 됐다 놓고 에어프라이어에 지금 이만큼 담았잖아. 이만큼. 요거는 해갖고 딱 까갖고 냉동시켜 놓으면은 좋을 것 같아요. 오늘은 요렇게 길게 짠. 남비 받침이 이렇게 잘 쓰일 줄은 상상도 못했어요. 놓고 이거는 까맣다 같다 얘는. 근데 이렇게 하는 게 약하다. 이거 어릴 때 그 아궁이에다 밤 구워 먹잖아요. 근데 힘이 없어 갖고 그냥 밤을 아궁이에 그냥 넣었더만은 와, 아궁이 불에서 폭탄 터지는 소리. 그때는 그냥 어른들이 폭탄이랄까 폭탄인가 보다 싶었는데 밤이 껍질이 두껍잖아요. 그 압력을 못 이기니까 온도가 빵 터지면 안에 그 다 그냥 한 방에 다 날아가 보잖아요. 요거를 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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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탁.
이거는 벌레 먹었잖아요. 한번 까볼까요? 괜찮네. 그냥 올립시다. 됐고. 두 개 넘는데. 넣고. 근데 이렇게 하면은 식탁에 엉망될 것 같아, 식탁이. 그래서 여기다가 신문지라도 밑에 받치고 하면 좋을 것 같고요. 밤. 일단 안 된다. 아이샤. 얘는 똑 들어갔잖아요. 얘 크기는 달랑달랑 달랑달랑. 그만큼 작은 거죠. 뭐로 세워? 안 된다. 안 되네. 됐다. 이 까만 거는 약간은 변질이 된 것 같은데, 같다, 같다. 색깔이 이렇게 노래야 되는데, 이렇게 색깔 보세요. 이렇게 여기는 노랗고 얘는 썩은 거야. 그대는 안 먹겠어. 그대는 안 먹겠어요. 뭐 하는 일이, 뭐 하는, 아, 옛날에 그 어떤 기계 같은 거, 신식 기계 나오면 무엇에 쓰는 물건인고 그랬잖아, 그죠? 이것도 이제 밤을, 남비 받침을 이게 쏙 들어가서 안 돼. 이거는 끝으로 이렇게 착 됐어. 됐다. 끝으로 하고 얘도 작아. 안 된다.
많이 이거를 갈라주면 이게 이렇게 터지는 게 많이 터질 것 같아요. 조금만 했으면 이렇게 터지고, 그죠? 그래서 이렇게, 아이, 너무 너무 했나 보다. 이러면 손 다쳐. 그래서 이거는 요렇게 이거. 그리고 이렇게 날카로운 거 만질 때는 마지막을 조심해야 되겠더라고요. 다 끝나갈 때 꼭 이렇게 어려운 일 생기니까 마지막 다 했다 하는 어떤 안도감이 있나 봐요. 그래서 마지막 이거는 됐다. 이것도 그냥 한번 넣어 볼게요. 넣고 이렇게 넣으면 그냥 안 되겠다. 엎어놔야 되겠다. 안 딱딱하게. 얘는 아까 반 반 썩은 거고, 이거를 많이 날리면은 더 잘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이거를 한번 에어프라이어에다가 넣을게요. 10분인데 온도는 몇 도인지 봐야죠. 180도. 에어프라이어에다가 180도 10분. 스테이크가 180도에 20분이네요. 그럼 이거는 180도 10분. 9분. 1분 남았어요. 펑. 펑펑 터진 소리가 난다. 펑펑 터진다. 펑펑 터진다. 요거는 잘 벌어졌. 아까 펑 그랬잖아요. 그죠? 한번 가볼게요. 얘 알 비어졌어. 잠깐만 볼게요. 한번. 아, 뜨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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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. 알 도망갔어. 펑 튀었고, 반쪽짜리 엎어놓은 거는 이렇게 됐는데, 약간 좀 길게 하는 게 잘 빠질 것 같고, 맛 한번 볼게요. 길게 한 거, 이거가 자른 게 위로 간 거는 이게 딱딱해져요. 그러니까 자른 거, 만약에 이렇게 딱 잘랐을 것 같으면 엎어야 돼. 아, 뜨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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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. 요거 뭐야, 이거. 까기 좋겠다.
180도에 10분 하고 나서 다시 180도에 3분 추가 했는데 1분 남았네요. 이렇게 많이 팍 벌어졌네. 요거를 한번 까볼게요. 바삭바삭하다. 오, 많이 까졌다. 그리고 만약에 이렇게 벌어진 거 있잖아요. 이거를 위로 하면 또 딱딱해져. 이게 지금 딱딱하잖아요. 이렇게 엎어놔야 돼요. 밤을 한번 까봅시다.